주현우 제오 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칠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에스라의 신앙 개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에스라 열 번째 강해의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에스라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에스라 일 장부터 어, 우리 지난 육 장까지의 말씀을 한번 쭉 다시 돌아보면요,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귀환시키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이 포로로 끌려간 지 칠십 년 만에 귀환하게 되었죠. 어, 그렇게 일 차 포로 귀환으로 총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준비 기간 끝에 어, 성전 착공식을 진행했었지만 또 방해꾼들에 의해서 성전 공사가 계속 중단되었었죠. 그렇게 해서 계속 계속 한 해 한 해 거듭하면서 어, 다리오 왕 때에 하나님의 성전이 이제 완공되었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어떤 성경을 우리가 강해로 쭉 이어가고 있습니까? 에스라서의 말씀이죠. 에스라서를 읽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에스라가 언급이 되지 않았어요. 에스라서인데, 에스라서인데 일 장에서 육 장까지 어느 구슬, 어, 어느 곳을 찾아봐도요, 에스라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부분도 우리가 참 주의 깊게 어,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부분인데요. 에스라서인데 왜 그럼 에스라는 등장하지 않는 것일까? 어, 우리 이런 말이 있죠. 항상 주인공은 언제 나타납니까?
어, 그죠. 다 아시잖아요. 에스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해요. 그러니까 총 에스라서가 이제 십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열 장으로. 에스라의 바로 오늘 본문인 칠 장에서 에스라가 이제 처음 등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에스라가 아, 일 장부터 등장해도 되는데 왜 이때 등장하게 되는지 좀 궁금한 이유들이 있겠죠. 처음부터 나오면 좋았을 텐데, 어, 그렇죠? 뭐 욥기는 욥 처음부터 나오잖아요. 뭐 대부분 성경들이 그런데, 자, 왜 이제야 그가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자, 오늘 본문에서는 에스라가 오늘 등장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칠 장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어, 현 시점을 알 수 있는 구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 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아멘.
있으니라.
<clears throat> 자, 에스라가 등장하는 시기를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 그가 왕위에 오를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에스라가 등장하고 있는 이 페르시아의 왕들을 보면 에스라서에서 등장하는 처음에 우리가 먼저 살펴본 고레스 왕, 고레스 왕부터 에스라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에스라의 이 말씀이. 그리고 그에게 감동시켜 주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귀환시키는 그런 말씀으로 시작이 됐죠. 그리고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의 왕은 또 다른 왕이었어요. 다리오 왕이었죠. 다리오 왕. 지난 시간에도 계속적으로 방해하는 방해꾼들이 다리오에게 편지를 올렸는데 어때요? 오히려 너희들이 가서 도와라, 적극적으로 도와라 라고 지시했던 왕이 다리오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왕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왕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닥사스다라는 왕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는 고레스 왕부터 다리오 왕 때까지의 역사를 쭉 살펴본 겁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에 대한 내용은 에스라에 기록되어 있진 않아요. 이건 뭐 느헤미야나 다른 말씀들에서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스라의 등장 시기를 보니까 언제예요? 한참 뒤죠. 이미 한참 뒤입니다. 다리오까지의 완공이 되었을 시기를 봤을 때도 한참 뒤인데 계산을 해보면요, 어, 우리 다리오 시기 그리고 처음부터 돌아보면 약 육십 년의 시기가 지금 흐른 상황에서 에스라가 등장을 하고 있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 장 육 절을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올라왔다라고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 뭐냐? 이 차 포로 귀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벨론은 몇 차 포로 귀환까지 있습니까? 삼 차까지 있어요. 일 차, 이 차, 삼 차 중에 에스라는 일 차 귀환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차 포로 귀환은 에스라의 주도하에 어, 함께 귀환하게 되는데요. 이때가 아닥사스다 왕 때이다라는 겁니다.
이때 에스라가 이제 많은 백성들을 끌고 귀환하게 되는데요. 어, 아직 에스라의 소개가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본격적인 소개는 지금부터인데, 에스라는 어떤 사람인가? 오늘은 좀 에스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서, 다시 에스라 시작의 말씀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새로운 말씀처럼 이제 들리실 텐데, 자, 칠 장 일 절 오, 일 절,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간략하게 에스라에 대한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족보가. 자, 대부분 족보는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위에서부터, 그죠? 가장 위에서부터 쭉쭉쭉 자손들이 내려오게 되죠. 그리고 맨 밑에 내 이름이 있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런데 에스라는요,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족보가 반대로. 에스라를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요. 거꾸로 족보가. 이것도 에스라의 이 에스라서에서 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 자, 가장 먼저 그의 아버지가 등장을 합니다. 어, 그리아의 아들이다. 어, 스리아, 스리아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스리아는 누구냐? 시드기야 왕 때, 시드기야 왕 때 대제사장의 역할로 그 직무를 감당했던 왕이 어, 그의 아버지였어요. 그리고 쭉 올라갑니다. 이제 올라가요. 아버지부터 할아버지로 쭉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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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가장 위에 누가 있을까요? 아론. 맞아요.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 그러니까 에스라가 누구의 자손이에요? 누구의 후손이에요? 아론의 후손이었다는 거예요. 사실 이것을 에스라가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뭔가 좀 드라마틱하게 이 에스라가 자기가 이것을 어, 작성하면서 어, 본문을 기록하면서 나는 아론의 대제사장의 가문이다 라는 것을 소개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자, 그가 왜 이렇게 자신을 소개했을까? 자, 그는 자신의 아론의 후손임을 강조하면서요, 그의 신앙적인 정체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어, 이 대제사장의 가문이라는 것을 지금 밝히고 있는 거예요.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의 사명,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의 사명은 무슨 일이었습니까? 맞아요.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어요. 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의 귀환하는 목적은 성전을 재건하는 목적이었죠. 자, 그럼 이 차 포로 귀환을 이끈 지도자 에스라의 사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것이 오늘 주된 목적인데요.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아멘.
아멘.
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리고 그가 무엇을 입었냐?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 라고 해서 그 도우심을 입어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결심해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그에게 대한 사명입니다. 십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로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 차 포로 귀환자들 중에서도 그것을 이끌어가는 귀한, 어, 어떻게 보면 지도자 에스라를 귀환시키신 목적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에스라의 신앙개혁. 어, 이제 여러분도 이제 오늘 에스라 강해 배우셨으니까 에스라서 하면요, 성전 재건이 바로 떠올리면 되는 게 아니고요, 이제 에스라의 신앙 개혁이 떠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에스라 하면 지금까지는 성전 재건이었지만 에스라의 진짜 핵심은요, 주인공은 늦게 나타난다고 했죠. 어, 이 핵심도 늦게 나타나요. 성전 재건 이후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성전 재건하고 그냥 마치는 것이 아니고요, 거기서 끝나는 에스라의 말씀이 아니죠. 어떤 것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회복에 있다라는 겁니다. 신앙 회복에. 물론 지금까지 성전을 재건하는 과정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 포로 귀환자들도 정말 힘들게 많은 시간 기다리며 그 성전을 재건했죠. 자, 그러나 어떻게 보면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다 라고 해도 마, 어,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나님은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백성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신앙을 개혁해 나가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무너져 있었던 것은요, 성전뿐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졌을 거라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를 지내봤기 때문에 이들의 마음이 충분히 공감됩니다. 어, 저도 이번 설 명절에 우리 부모님들을 모시고 우리 어, 서대문 형무소를 방문했던 어, 적이 있는데 너무나도 아픈 우리나라의 과거들 아니겠습니까? 그 역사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분, 뭐 자유, 우리의 뭐, 뭐 생각, 생각조차도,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 모두 어때요? 억지로 그들이 바꾸려고 해요. 억지로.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보십시오. 신앙을 지키는 것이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어렵죠. 나의, 나 지금 내 목숨도 하나 지금 부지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려운 상황인데 그 안에서 막 내가 하면서 신앙을 지킨다? 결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그 서대문 형무소 안에서 독립운동 만세, 대한민국 만세가 일어나면서 그 우리나라가 독립될 수 있는, 그죠? 그런 역사들이 그 안에서도 일어났죠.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역사와 이스라엘의 역사는 굉장히 비슷한 점들이 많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건 너무나도 어려운데요. 그럼에도 끝까지 작은 불씨와 같은, 제가 이제 지난 금요일에 말씀드렸던 말씀, 아주 작은 불씨와 같은 그 신앙들을 정말 오랜 시간이지만 꺼트리지 않고 그것을 간직하고 있었던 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 신앙을. 그리고 그런 자들이 귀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귀환의 목적이 무엇인지 아닐까요?
자, 하지만 이제 이들이 귀환했어요. 이 차 포로 귀환자들도 다 귀환했습니다. 그런데 귀환했다고 해서 신앙이 자연스럽게 회복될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회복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 이런 상태에서 일 차 포로 귀환자들도 그렇습니다. 성전을 끝까지 완공했다는 것도요, 정말 놀라운 기적 같은 것이에요. 정말. 이들이 어떻게 보면 신앙이 뭐 굳건했겠습니까? 와서 뭐 제단을 쌓고 아침 저녁으로 밤낮 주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긴 했지만 그들은 지금 아직 어때요? 이 차 포로기 때 이 육십 년이 지난 이때에 다시 에스라를 보내서 그들의 신앙을 개혁해 나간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바라볼 때 뭐냐? 이들이 아직 신앙적으로 회복되지 못했다는 것을 하나님이 언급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자, 다시 한번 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라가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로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아멘.
자, 딱 세 가지가 언급되고 있는데요. 연구하여, 그리고 준행하며 가르친다. 가르친다. 자, 무엇을 연구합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즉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그는 대제사장, 이 아론의 자손으로서, 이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학자였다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신앙으로 회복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은 했지만 누구 하나 말씀을 제대로 알고 가리킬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뭐 제사장들도 있었고 뭐 대제사장들도 있었지만 그들은 사실 하나님께 예배를 하는 직무를 맡은 자들이지, 이렇게 아론과 같이 또 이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잘 연구함으로써 또 가리키는 이러한 뭔가 테크닉적인 기술까지 갖춘 자들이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에스라를 보내게 되시는데요, 다시 말씀으로 그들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율법을 연구하기도 했지만요, 어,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는 것, 이 세 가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이 세 가지 중에 여러분 어떤 것이 제일 어렵겠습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연구하는 거, 준행하는 거, 가르치는 거. 준행하는 거. 준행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가장 어려워요. 근데 에스라는 어떻게 소개되고 있냐? 그는 율법을 준행하는 자였다. 연구도 했지만 그 연구한 대로 준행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쳤다. 자, 여러분, 율법을 준행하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어떤 사람들에게 어려울까요? 에스라와 같이 율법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사람들.
뭐 이 시대로 말하면 이렇게 목사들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신학교를 신학대의 교수님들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말씀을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될 수 있겠고, 또 이 말씀을 배움을 받는 신학생들도 될 것입니다. 뭐 저도 포함되는 이야기겠지만 말씀을 연구하는 것보다요 더 중요한 것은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냥 웃자고 하는 이야기예요. 대부분 이렇습니다. 우리 막 신학 교수들이 막 이야기하고 강의 때도 이야기하면 우리가 나중에 이 세상을 마감하고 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제일 먼저 심판받고 제일 먼저 저 구석에 있는 자들은 사실 우리들이다. 우리들이다. 우리가 다 가리키고 어, 목사님들 마찬가지 막 말씀 전하고 하지만 성도들보다 그 신앙을 더 준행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게 우리일 수 있다. 우리는 지식적으로만 공부하려고 하기 때문에 계속 그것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천국 가기 더 어렵다. 어, 이렇게 우리가 농담 삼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말, 말은 뭐냐? 우리도 이미 이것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말씀을 준행해야 되는 거, 가르치는 거 물론 쉽죠. 뭐 준행하는 것보단 쉬워요. 연구하는 것도 준행하는 것보다 쉽습니다. 그러나 준행하는 것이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가르치고 앞에서 말씀을 대언하는 선포하는 자들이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 저도 이제 목사이지만 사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성도들이 은혜 받는 것은요, 사실 그런 부분도 있어요. 말씀으로 은혜를 받기는 하지만 또 그 말씀대로 그 말씀을 내뱉는 이 목회자부터 그것을 준행하지 못하면 어때요? 거기서부터 여러분 힘들어지죠. 마음이 어렵죠. 어려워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또 저희의 사명이기도 한데 어, 이것이 우리들뿐만이 아니라 이 목회자와 이 교수, 뭐 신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그러한 이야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준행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만 연구하는 것은 학문을 쌓고 지식을 쌓는 것에 사실 불과합니다. 그냥 이거는 이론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냥 학문입니다. 그대로. 근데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clears throat> 연구하고 공부해서 여러분 만날 수 있습니까? 지식적으로 접근한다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뭐 전부 그렇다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나주시는 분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이 영적인 것을 어떻게 이것을 학문으로 풀어나가기가 너무 어렵고 설명하기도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은 즉 지식으로 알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과 진리로, 성령을 제가 늘 강조하면서 우리가 성령 받기를 간구하는 이유가 그것이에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요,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가르치기를 결심하게 됩니다. 가르치기를 결심하게 돼요.
말씀을 충분히 연구하고 필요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뭐 연구한다고 해서 막 말씀을 막 파고드는 그런 연구가 아니라 여러분 지금도 다 연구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하시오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 통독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성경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들의 연구 방법인 게. 또 그 말씀대로 <clears throat> 살아가는 사람들, 준행하는 자들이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겠죠. 또 말씀을 듣고 배우는 입장에서도 말씀만 가르치는 자의 소리보다 직접 말한 것을 지키는 사람은 그 사람을 훨씬 더 타인이 볼 때 더 그 사람을 신뢰하게 되죠. 말은 이렇게 했는데 지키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신뢰하겠습니까? 말한 것을 그대로 지키는 자에 대해서 훨씬 더 신뢰감이 생기게 되겠죠. 자, 오늘은 벌써 말씀이 맞춰집니다. 어, 에스라의 이제 등장과 배경에 대해서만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제 앞으로 에스라가 어떻게 신앙을 개혁해 나가는지, 어, 오늘 이것을 같이 들어가면 아마 열두 시가 넘어서 말씀이 끝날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좀 오늘은 빨리 커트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에스라가 어떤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이 신앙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개혁해 나가고 다시 세워가는지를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게 될 겁니다. 에스라의 신앙의 이 첫 시작은 분명한 것은 이거예요. 말씀 중심이었다는 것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말씀 중심으로 세워뒀다. 그리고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을 준행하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시작으로 하나님이 개혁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에스라와 같이 한번 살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말씀을 충분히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충분히 묵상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음 주 에스라의 말씀도 여러분 미리 예습해 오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어, 충분히 묵상하시고 또 우리 진행되는 이번 또 진행되는 오 일차부터 또 우리 구 일차까지 진행되는 우리 어, 특별 저녁 기도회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묵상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게 묵상하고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새겨듣는 그러한 훈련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요, 여러분 기도뿐만이 아니라 말씀에도 은혜 받는 시간이 여러분 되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매일매일 이 세 가지 중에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말씀을 준행하는 삶, 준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